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칠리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칠리즈 같은 경우에 최근에 확실하게 사업이 인상적이에요. 기존에 잘하던 곳을 넘어가지고 확장세가 야, 이거 잘하고 있는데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핵심으로 짚으면 좋을 내용 뭐 있는지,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하루 앞, 그리고 홍콩의 ETF 같은 경우에는 정식 출시까지 2주도 안 남겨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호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타하기 너무 좋은 시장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걸 놓치면 너무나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소개드린 종목이 무엇이었냐? 24년 4월 18일 목요일 오후 4시 25분에 온톨로지 410원에 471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홍콩 현물 ETF는요, 현재 2주도 안 남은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중화권 코인 계속 여기에 반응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업비트에서 대장이 누구였냐? 네오가 아니라 온톨로지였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 대장이 더 많이 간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이라면 얘는 봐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차트를 딱 보잖아요. 그러면 조정이 딱 나오며 이전에 바닥을 잡았던 구간까지 이렇게 도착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점이 반감기 하루 앞둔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빠져봤자 얼마를 더 빠질 것이고, 그리고 설령 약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금방 회복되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리스크는 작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 호재가 눈앞까지 다가왔다? 전 올라간다라고 봤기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물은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목표로 했던 470원 돌파에 최근 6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는 무난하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겠죠. 그런데 이 온톨로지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 바로 전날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4월 17일 수요일 오후 2시 42분에 웨이브 3,480원에서 3,820원까지 이렇게 보자 말씀드렸는데 웨이브 결과가 어땠다? 목표로 했던 3,820원 그대로 돌파를 하더니 3,900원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은 수익 극대화는 힘들었어도요, 걸어만 놨더라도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얘 역시도 10% 정도의 수익 정말 무난하게 달성이 완료가 되었을 것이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단타하기 좋은 이런 시장에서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제가 보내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단 보시고 취향껏 이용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칠리즈 같은 경우에 현재 어떤 모습이 보여주고 있냐면, UAE 프로축구 리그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웹3 축구 게임 개발 원래도 하고 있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개발 열심히 하고 있다는 부분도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UAE가 뒷배에 있다? 이거는 전 생각했던 것 이상의 파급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쪽 리그가 사우디나 이런 쪽이랑 꾸준하게 경쟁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리그잖아요. 그런데 사우디 같이 이런 중동 리그가 요즘 어떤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계속 투자를 늘리고 있죠. 벤제마도 중동 같고요. 호날두도 네이마르도 중동 같습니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투자가 많은 곳으로 이 협력을 맺는다라는 거는 일단 중동 쪽에서 이 칠리즈가 뿌리를 어느 정도 내릴 수 있겠구나. 그러면 당연히 돈이 흐르는 곳에 사람도 많이 몰릴 것이기 때문에 초기 흥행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중동 같은 경우에는 미래 먹거리를 위해 이런 스포츠에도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개별적인 자금도 유입을 받아가지고 성장 동력을 만드는데도 보다 더 수월함 느끼게 될 것이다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유지된다는 가정하에 칠리즈 이제 가격의 방어력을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차트적으로 어떻게 봐야 되나요? 241선 핵심 라인 아래 깔려있는 상황이잖아요. 여기 좀 더 떨어지더라도 여기만 이탈 안 하면요, 그냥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 이탈하면은 쭉 정리될 가능성이 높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 구간도 남아있고 여유 있잖아요. 그럼 홀딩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돌파하는 걸 노려봐야 되냐면 일단 첫 번째 21선 돌파하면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했을 때 상단까지 갈 수 있는데 때마침 여기에서 이제 61선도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거든요. 이걸 돌파하면 추세 자체가 이렇게 바뀔 겁니다.
보통 이 상황에서는 20일 중심으로 이렇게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240선과 60일의 상관관계에 따라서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위에 걸 돌파했을 때 파급력이 조금 더 세거든요. 그 모습 나타날 수 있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개미가 많이 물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아랫부분 200원까지는 수월하게 한번 갈 수 있을 것이고, 그런 다음에 만약에 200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 물량을 소화해가지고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돈을 써야 가능한 거거든요. 그럼 그 모습 나오게 되면은 아, 이 이상 좀 더 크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 전략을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거는 나중에 가서 보는 거긴 한데 그래도 지금 생각해 놓는 보너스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는 거고요. 일단은 200원까지 관련 패턴을 이용해서 먹고 나오는 거 생각을 하자. 그게 현재 칠리즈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떻게 봐야 될지 아주 중요한 부분들만 딱딱 말씀드렸는데, 자, 그런데 이제 이걸 혼자 하기가 힘들다. 듣는 건 알겠는데 하려고 하니 좀 어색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 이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려고 하는데 그 방법이 뭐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칠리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호재는 지금 당장 볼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이런 게 아래에 깔린다는 전제하에 차트 디테일 보는 게 중요한데 여기에 집중해서 다 적어놨거든요. 21선, 61선 말고도 볼 수 있는 핵심들 싹 써놨으니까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함 느끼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을 혼자 보시기 너무 힘들죠. 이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올라가는데 떨어지는 종목은 반응 자체가 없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괴로우실 겁니다. 하지만 홍콩의 ETF가요, 이제 2주도 안 남았고요. 비트코인 반감기는 당장 내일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걸 손을 놓고 보고만 있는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다? 정확하게 24년 4월 18일 목요일 오후 4시 25분에요. 온톨로지 410원에 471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말씀드렸던 것처럼 홍콩 현물 ETF 이거 2주도 안 남았고 지금 업비트 내에서 대장은 누구다? 네오가 아니라 온톨로지입니다. 그러면 이왕 잡을 거면 대장 잡아야죠.
거기다가 반감기를 하루 앞둔 상황에서 가격이 쭉 빠지면서 이전에 방어가 되었던 자리까지 도착을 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이거 떨어져 봤자 그냥 여기서 버티겠다. 그리고 설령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호재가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금방 회복하겠다. 그러면 리스크는 작다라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결과물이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호재 맞물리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져. 목표로 했던 470원 15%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 이후 최대 얼마까지 올라갔다? 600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5%는 가져가시게 되었다라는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걸 이 온톨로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온톨로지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24년 4월 17일 수요일 오후 2시 42분 오늘의 코인으로 웨이브 3,480원에 3,820원까지 보자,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냐면 목표로 했던 3,820원 돌파하는 모습이 한 번, 두 번, 세 번이나 보여주면서 아, 걸어만 놨더라도 10%는 무난무난하게 달성 완료되었겠구나 라는 거 볼 수 있는 이 모습 확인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두 종목만 합치더라도 수익률이 25%가 되는데 요즘같이 힘든 시장에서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할만하죠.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 계좌에 반영을 시킨다면 힘든 시장 버텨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 꾸준하게 저와 함께 이 오늘의 코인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겠는데, 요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